안녕하세요 꾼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얼마 전에 만들었던 배터리팩 21700 배터리를 이용해서 3S8P 약 38A 배터리팩을 만들었었는데요. 오늘은 그 배터리팩의 상판, 우리가 반합 파워뱅크를 만들면 상판에 가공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가공하는 모습부터 또 배선 연결하는 방법까지 오늘 상세하게 한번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완성한 파워뱅크는 이렇게 반합 파워뱅크예요. 너무나 예쁘죠? 카키 색상으로 좀 감성을 자극할 수 있는 이런 반합 파워뱅크를 만들어 봤고요. 실제로 이 반합 파워뱅크를 만드는 데는 뭐 그렇게 많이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근데 조금 타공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고요. 좀 타공할 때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좀 중점적으로 보실 게 스위치와 릴레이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자세히 보시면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릴레이에 대해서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그대로 따라 할 수 있게끔 영상을 찍어 봤으니까요. 잘 모르시더라도 꼭 제가 하는 방식대로 똑같이 연결을 하시면 누구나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만든 재료 같은 경우는 제가 제목 옆에 상세 보기를 누르면 제목, 품목을 다 올려놨어요. 최대한 한 곳에서 구매하기 위해서 한 곳 쇼핑몰을 올렸는데, 혹시라도 본인이 다른 쇼핑몰에서 똑같은 더 저렴한 제품이 있으면 그 제품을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꼭 이 제품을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시가포트라든지 핸드폰 충전 단자라든지 이런 부분은 검색을 하다 보면 다른 곳이 더 싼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알리에서 구매를 하시거나 또 국내 쇼핑몰에서 좀 더 저렴한 곳에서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대로만 고르시면 돼요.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만 연결을 하면 똑같이 작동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나머지 부품들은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고르셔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일단은 상판 가공을 하고 또 배선 연결하는 모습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요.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탄통 상판 가공을 하고 배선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판에는 이렇게 세 개의 시가포트를 준비를 했는데, 하나는 이렇게 전압계가 나오는 USB 충전 단자가 있는 QC30 두 개를 충전할 수 있는 이런 볼트 게이지 전압을 표시해주는 그런 시가 단자고요. 그리고 하나는 시가포트, 우리가 12V 시가포트 하나쯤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시가포트 하나 넣어줄 거고, 그리고 QC30 또 충전 단자, 핸드폰 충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핸드폰 충전 단자 위주로 해서 이렇게 세 개의 포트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위치 하나 넣고 우리가 충전할 수 있는 단자 하나만 넣어줄 거예요. 예전에 만들었던 거하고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질 거고요. 일단 이 시가포트 세 개를 이 위쪽에 한번 타공을 하고 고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각보다 구멍은 잘 뚫리네요. 근데 이렇게 반합이 좀 약해서 약간 휘는 그런 느낌은 있거든요. 그래도 한번 조심해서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어우. 자, 이렇게 반합 가공이 쉬운 듯 하면서도 좀 어려워요. 약하기도 하고 막 찢기는 듯한 느낌이 있어 가지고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중앙으로 전압계 겸 USB 단자를 하나 달아줬고요. 우와. 자, 이렇게 핸드폰 충전 단자 하나도 넣어줬습니다. 아, 이 옆이 살짝 울어서 보기가 싫은데 그래도 잘 가공은 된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 단자 하나만 뚫어 줄게요. 자, 이렇게 시거포트 3개의 타공은 끝났습니다. 그래도 얼추 좀 간격이 맞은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쪽에 이제 스위치 하나 달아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 충전 단자 하나까지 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충전 단자와 스위치는 고정을 좀 해줬고요. 자, 이제 배선 연결을 할 건데, 배선 연결을 할 때는 저는 이 릴레이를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우리가 이 앞쪽에 보면 시가포트가 하나가 있기 때문에 시가포트하고 USB 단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사용을 하면 10A가 훌쩍 넘어가요. 근데 이 스위치 같은 경우는 작아서 우리가 허용전류 값이 3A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 10A를 썼을 때는 스위치가 고장나기 때문에 이 스위치를 보호하기 위해서 스위치로 전류가 흐르는 게 아니라 이 릴레이를 통해서 흐를 수 있도록, 그래서 릴레이는 30A짜리 릴레이를 준비를 해서 안쪽에 고정을 시켜주고 릴레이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릴레이 같은 경우는 일단 글루건으로 이쪽에 고정을 좀 시켜준 다음에 배선 연결을 하고 타이로 좀 묶어서 안 움직이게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고정을 좀 시켜주고 나서 배선 연결을 하는 게 훨씬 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릴레이를 이 한쪽 빈 공간에 이렇게 글루건으로 일단은 고정을 시켜줬습니다. 자, 지금부터 배선 연결을 할 건데, 배선 연결은 차근차근 제가 하는 순서대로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장 먼저 저는 배터리 쪽으로 연결될 이 XT60 단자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XT60 단자, 이 숫단자를 가장 먼저 릴레이 쪽에 연결을 해줄 거예요. 자, 릴레이에 어디에 연결을 할 거냐? 자, 이쪽은 배터리로 가는 전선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선, 빨간 선 같은 경우는 릴레이에 보시면 숫자 30번에 연결을 해줄 겁니다. 30번. 그리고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릴레이의 85번에 연결을 해줄 거예요. 우리가 배터리로 가는 메인 전선 같은 경우는 플러스는 30번에 마이너스는 85번에 일단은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85번에 마이너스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릴레이에 85번에 마이너스를 연결을 했고요. 이번에는 플러스를 30번에. 자, 이렇게 플러스 단자도 릴레이에 30번에 연결을 했고요. 그러면 이제 배터리로 가는 메인 전선은 연결이 된 거예요. 배터리와 이 부분을 연결을 해주면 되는 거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연결이 시작인데, 가장 먼저 지금 우리가 배터리의 전원이 30번과 85번이잖아요. 자, 여기에서 선을 하나씩 더 딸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나머지 이 제품들 모두의 마이너스, 이 5개의 단자 모두의 마이너스를 동일하게 연결을 해줄 거고요. 자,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 시가포트 같은 경우는 릴레이를 거쳐서 이쪽에 87번이라는 플러스 단자에서 제품들을 구동하는 플러스 단자가 나올 거고, 우리가 이 충전 단자의 플러스나 이 스위치, 우리가 릴레이를 켜주는 스위치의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 30번에서 같이 나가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는 전부 다 똑같이 연결을 하고, 플러스만 30번으로는 충전 단자와 스위치, 그리고 87번으로는 이쪽에 있는 시가포트 제품들을 구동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선을 하나를 더 연결을 해서 이제 이 제품들 마이너스끼리 전부 다 연결을 해줄게요. 자, 마이너스 단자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똑같이 연결이기 때문에 이쪽 시가포트 마이너스에서 릴레이의 마이너스, 시가포트 마이너스, 시가포트 마이너스, 충전 단자 마이너스, 스위치 마이너스에서 끝을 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가포트 하나에 마이너스 선을 연결을 했고, 이 선은 이렇게 릴레이 거쳐서 모든 마이너스끼리 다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쪽 릴레이 쪽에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릴레이 쪽에 마이너스 선을 같이 연결을 했고요. 이제 이 선은 또 시가포트를 두 개를 거쳐서 충전 단자와 스위치까지 와줄게요. 자, 스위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금색 단자가 큰 게 두 개가 있어요. 보통 이렇게 큰 단자들은 접점 단자입니다. 우리가 이쪽으로 들어가서 스위치를 눌렀을 때 이쪽으로 나온다는 그 접점 단자예요. 서로 스위치를 눌렀을 때만 작동하는 단자. 그리고 LED 스위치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좌우 9시, 3시 핀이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입니다. 자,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를 이쪽 9시 쪽에 마이너스를 연결을 할게요. 이 LED 같은 경우는 극성은 없습니다. 이 3시 쪽에 연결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이 9시 쪽에 마이너스를 연결을 해서 3시 쪽으로는 플러스를 연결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마이너스는 마지막이니까 선을 잘라 버리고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 단자 같은 경우는 스위치의 마이너스 선인 9시 부분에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스위치의 마이너스 부분까지 연결을 하니까 이 상판에 우리가 연결하는 마이너스 단자는 전부 다 연결이 끝났습니다. 이제 플러스 단자를 연결을 할 건데 플러스 단자는 두 가지로 나눠줄 거예요. 하나는 30번에서 나와서 이 충전 단자와 스위치로 갈 거고요. 또 하나는 87번에 연결을 해서 이 시가포트 3개를 연결을 해서 플러스 연결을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86번에 이 단자는 우리가 스위치에서 나오는 선, 플러스 선을 하나를 또 연결을 해서 이 86번에 연결을 해줄 겁니다. 가장 먼저 30번에 선을 하나 더 따서 충전 단자와 이 스위치의 입력 플러스를 연결을 해줄게요. 자, 30번에 선을 하나를 더 연결을 하고요. 이렇게 릴레이에 30번에 선을 하나를 더 연결을 했고요. 이쪽 스위치의 입력선을 거쳐서 충전 단자까지 와줄게요. 자, 이 30번으로 연결되는 이 스위치의 플러스 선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보시면 9시를 마이너스를 연결을 했다면 6시 부분에 이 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요. 그러면 이 스위치의 플러스 선, 입력선이 되는 겁니다. 메인 전선이니까 메인 전선이 이리 들어와서 출력 단자로 나가게끔 해주는 입력선을 이렇게 6시 부분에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스위치 부분 6시 부분에 플러스 선을 연결을 했고, 이 플러스 선 같은 경우는 충전 단자 플러스 단자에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이렇게 30번에 연결된 선은 스위치를 거쳐서 이렇게 충전 단자 플러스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다음은 이쪽 87번, 릴레이의 87번의 선을 하나 연결을 해서 이쪽 3개의 시가포트에 연결을 해줄게요. 자, 그럼 역시나 그러면 이쪽 시가포트에서 시작을 해서 릴레이 87번 그리고 시가포트 플러스 플러스에 연결을 할게요. 자, 이렇게 시가포트 플러스에서 시작을 해서 릴레이 단자에도 연결을 했고요. 이번에는 이 두 개의 단자에 연결을 해서 플러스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87번의 연결도 끝났습니다. 시가포트 3개의 플러스와 이 릴레이의 87번을 동시에 연결을 해준 거죠. 자, 그럼 이제 거의 다 연결이 끝났는데, 자, 여기 있는 릴레이에 86번 핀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스위치 쪽에 보면 핀이 LED 플러스하고 출력 플러스 선이 하나씩 또 남아 있습니다. 스위치 같은 경우는 이쪽 LED 플러스 3시 방향이죠. 3시 방향하고 12시 방향을 하나로 연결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선을 뽑아서 이 선은 이제 여기 있는 86번으로 와주면 됩니다. 그러면 스위치를 켰을 때 30번에 있는 배터리 전압이 스위치로 들어와서 스위치를 눌렀을 때는 이쪽 위쪽 12시 방향이 플러스 극이 나가게 돼요. 그래서 이 릴레이의 플러스에 전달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릴레이를 켜주게 되는 방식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12시와 3시를 좀 가깝게 이렇게 좀 숙여서 구부린 다음에, 자, 이렇게 좀 12시와 3시를 붙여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 12시와 3시를 하나의 전선으로 이렇게 연결을 할게요. 자, 보이시는 것처럼 하나의 전선으로 12시와 3시를 같이 연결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스위치에서 나오는 선 같은 경우는 릴레이의 86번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 12시와 3시를 연결한 선 같은 경우는 릴레이의 86번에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면 모든 연결이 끝났어요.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배터리 팩에 연결을 해 볼게요. 배터리 팩에 이렇게 잭을 꼽고요. 스위치를 켜면 릴레이가 켜지면서 이렇게 지금 잔량계가 들어오죠. 충전 QC30 충전 아주 잘 되고요. 그리고 시가포트, 자, 시가포트까지 작동이 아주 잘 됩니다. 자, 모든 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죠. 자, 연결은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있는 단자들을 좀 절연 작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글루건으로 절연 작업을 좀 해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글루건으로 절연 작업까지 마쳤고요. 이제 이 잭을 꽂고 케이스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폰지를 좀 사이드에 넣어줘서 움직이지 않게 딱 고정을 해줬고요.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면 반합 파워뱅크 완성. 전원을 키면 전압계 들어오고 핸드폰 충전 단자, 시가포트 이렇게 정상적으로 다 잘 작동을 합니다. 근데 이 뚜껑이 좀 잘 열리다 보니까 일단은 이 뚜껑 가 쪽으로 해서 글루건으로 살짝 고정만 해줄게요. 나중에 필요할 땐 열을 좀 가해주면 되니까 글루건으로 살짝만 테두리 부분을 글루건으로 묻힌 다음에 뚜껑을 닫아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반합 파워뱅크 완성입니다. 어떤가요? 예쁘죠? 자, USB, 시가포트, QC30 핸드폰 충전 단자. 자, 이렇게 혹시라도 반합으로 해서 파워뱅크를 만드신다면 이렇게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제가 조만간 라이브에서 재료를 한 번 더 준비를 해서 실시간으로 또 만드는 영상도 한번 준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